이미.
아 이만 붙었다. 아 붙- 붙었지 근데. 근데 하나 더, 붙- 더 붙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잖아.
그냥 너, 너, 난 공주대에 가고 싶단 말이야.
뭐 프린세 프린세스 기기 기기.
<laughs> 큰 실력 차이? 오케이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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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언 아이언 떠서 그래 아이언 떠서.
누가
아
누가 저거 큰 실력 차이야 이거. 어떤가나요? 근데 나도 실버인데?
또 하는 거 봐라.
나도 실버 산데 이거.
그러게 근데 얼마 차이 안 나는 거 아니야 그러면?
그런가? 근데 자랭 골드 빨리 찍겠는데 솔랭보다? 자랭 확실히 쉽긴 하네. 오인 큐가 되니까.
그 점수도 많이 주잖아.
아, 왜 뭔 또 서포터요.
아이 또 미드네 이거.
아, 원딜하기 싫어.
바꾸실래요 이거? 나 미드가 부담감이 커, 커가지고 이게. 아 이거 선택이 아니지 이거. 이렇게 바꾸면 안 되고.
인지원 바텀 갈래?
바텀이랑 미드 이렇게 할 거지.
나이스. 아지르 가야지.
예. 내가 부담이 커가지고 이게. 미드가 전, 전판 이게 너무 똥질이니까 이게 부담이 크더라고 이게. <laughs> 아이씨.
오케이. 아지르 해야지. 와, 정글 정글 티모.
티모 정글? <laughs> 잠깐 잠깐 이게 이상하게 초, 초상화 이상하게 올라오신데?
아니 이상한 거 들고 오시는데?
확실히
초상화에 이상하게 올라오신데 상민님. 상민님 말 좀 해주세요. <laughs> 말 좀 해주셔봐.
현 다이아?
아니, 할 만한 게 없어.
할 만한 게 없다. <laughs> 할 만한 게 없다. <laughs>
어 다행이다.
아이번?
음, 정글 티모는 그나마 할만하다 생각해서 한 거였던 거야?
아이번이면
제리?
오 제리 타임.
제리 선픽 박는다고?
제리 타임.
제리 타임 선픽은 좀.
제리 하면은 뭘 해야 되지?
아펠도 좋고 자야도 좋고 애쉬도 좋고 트타도 좋고. 근데 쟤는 라인전 약해가지고.
지금 내가 뭐, 뭐 뽑아줘야 돼 이거? 뭐 뽑아줄지 저기 골라봐 이거.
근데 그냥 그랩챔 하는 게 낫지 않겠어?
아 그랩챔? 딜러 쓴다.
자야 할까 애쉬 할까?
아이, 모르겠다.
<laughs> 아이라고요?
아 몰라, 트타 뽑아.
아이 아이.
트리스타나? 아, 그랩챔 하라고?
왜요? 무시?
자, 자일한데 근데?
자맨? 아 근데 그러면 오히려 빨리겠는데?
잠깐만, 이거 top 탱크 하면 안 되겠네. 딜로 해야겠네.
뭐가 나을까?
어 이런 빨릴 수도 있겠다. 알아서 해.
아 그러니까 내가 끌어오는 걸로 해야겠다 그냥. 아예 이쪽이 낫지 그러면. 그러니까 그랩을 하긴 하는데 내가 땡겨오는 게 낫겠다 그러면.
응 그쵸, 땡기는 게 나아.
그건 다이란데 힘들지 않을까? 그래 재미.
아니?
아 그런가?
인정 믿어봐.
오케이.
아 오케이 내가 잘 끌어올게. 오케이 내 능력으로 커버셔.
내가 아바타 트타로 갈게요. 피부색 파란색으로 간다.
<laughs> 아 맞다.
다른
아바타적이네 피부 색깔이 이거.
어 나르 나르 선픽? 어, 선픽 카드로 나쁘지 않지. 어 그브까지. 오.
어, 나를 나를
아 이거 살 거야. 잘못 샀다.
조합 굉장히 무서운데 저쪽.
나, 나를 나를 카운터가 있나?
진짜 너무 무서운데?
와 근데 아지르 르블랑 구도면은 많이 힘들지 않나 이거?
오 좋아요. 어 카밀도 좋다는데.
제이스 한번 해볼까?
제이스도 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준호도 떨어지긴 해.
근데 상대가 다 poking 맞으면은 유지력이 별로 안 좋아서 나 이거 제이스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제이스 난입이겠지.
이거는 이거는 한 명 끌면 무조건 킬이다.
난입.
이- 이런 상황이면 이거.
나, 나르니까 난입 맞겠다.
다이아 정글의 힘 보여주세요 이거.
조합 존나 약해 보여.
<laughs> 감상평 감상평 <laughs> 감상평이 딱 한 한마디 나와버렸다.
팩트를 발, 팩트를 갈겨버리시면. <laughs>
조합 약해 보여.
아니, 아니 근데 조합 약한 거에 주축은 아이번 아닙니까?
<laughs> 어허.
<laughs> 지금 아이, 아이번, 지금
아이번 쎄!
아이번 세다.
데이지 나오면.
아이번이
아이번 세, 아이번 세 은근.
아이번 세다. <laughs> 오케이 아이번 세다.
지금 아이번이 니달리였으면 아이번 니달리였으면 좀 무서워 보였겠지.
아이번 세다. 오케이.
아이번
같은 아씨인 아지르는 조용히 있겠습니다.
아이번 은근 세. 아, 뭐야 윤지원 자랭이 곧 있으면 플랫 찍겠는데?
그니까 이 그렇게 돼버렸다 이거.
일단 정글이 부사거든요?
이러면 인베? 이러면 인베? 아닌가? 인베 별론가?
아니 갈만해.
상관없어.
오케이.
상대 도망 잘 치는 애들이라 이게 자이라 땡기면 좋아져.
그니까 다 이동기 하나씩 있네. 가보자 일단. 여기로 들어갈게요 여기로.
네, 스가이 들어가봐라.
내가 일부러 렌즈 들고 와가지고 이거.
<clears throat>
끈하게 들어가봐.
와드 깔면 렌즈로 지워야겠다. 어?
어?
뭐야?
어?
한중, 한중.
이거는 그냥 평타식 이거 풀 빼, 풀 빼고 갈게 이거.
오?
그지?
오, 좋았다.
야, 풀 선풀 뺐어 이거 선풀.
세트, 세트 뭐야?
스고이.
그쵸 이거는 풀 빼면 해야 돼.
좋았다.
야, 얘는 이렇게 너무 겁없이 너 달려오는데 너무 이거.
아니 스고이 뭐야 이거.
자, 바텀님들 자이라 오 분 사십 초에 돌아요.
오이
아우 개선 감사합니다.
나 근데 살 템이 없어.
그 뭐야 곡궁 곡궁
탈템이 없다고?
에?
곡궁.
곡궁이나 신발?
어.
아니 나 얘 첫 팀 이거 가는데.
아 진총 갔어?
그 신발 신발에서 가지 그래도 마 마법 마, 마법신.
신발 괜찮지 않아? 아 신, 신발 룬 들었어? 아 룬으로 들었네.
나 이거 들었어.
아, 아 그래서?
음
오케이.
아 이거 내가 먹지 말걸 이럴 거면. 그때 피랑
아,
아 뭐 그런 건 없지 근데.
먹지 마.
걔 쩔을 때는 근데 아무나 먹는 게 아니지.
내, 내심 입 벌리고 있었는데,
뭐야?
뭐야?
어?
뭐야 저거? 어? 야 안돼!
좆됐다 좆됐다 좆됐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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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내 딱 타이밍이 딱 내 차례였어 이제.
탑 멸망 탑 멸망
딱 번호표가 딱 내 거 왔어.
탑 멸망.
아, 나 눈, 눈치 보면서 더블유 깔았었는데 <laughs> 평- 평타 나가는 모션 중에 이미 나갔더라고.
이거 이거 얘 땡겨 먹어야 돼 근데 이거 많이 세가지고 쟤는.
다른 쪽 평타가.
잘 써야겠다.
아, 나 이거 렌즈 들었는데.
아, 한 조졌다. 한 개 뚫렸다. 아, 비상.
계엄.
경험치 흘리고 스타트.
겨, 비상.
확실히 탑 탑 탑은 저기 많아.
아니 비상기업이라고?
계엄.
진짜 진짜 비상계엄이야 이 정도면.
근데 이게 반
윤전 자리 바꿔. 내가 그쪽 가야 돼. 내가 그쪽 가야 돼.
오케이. 아니 이게 반갈인데 괜찮아 이거?
니가 니가 저
아이번 반갈 괜찮나요? 상대 저 반갈 신인데.
아이번 좋지. 행복하지 그냥.
아이번 좋다. 아 그래요? 나 잘 몰라가지고 이거 반갈 된다 이거.
어차피 가족 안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야? 안 만나기만 하면 돼.
아 이거 들어와 있어서 그래. 이거 여기 들어와 있어서. 아이고 이거 안 쳐진다.
응? 헛발길 보여주고요.
공성 들어가지고. 오케이 이거. 아 이거 알아서 먹겠는데.
거의 원광대 김강민급 레전드 헛발질.
그니까 기격이 이렇게 넘어지게 개웃겼는데 이거 밟아야겠다. 밟아버리고.
아니 근데 뻥 차버린 다음에 왜 아무도 안 찼어 그때.
<laughs> 그게 웃기긴 했어.
아니 걔네 피지컬이 좋아가지고 맞짱 뜨면 무조건 지긴 해.
그치.
일단 여섯 명이었어 거기.
쪽수도 안 됐지. 아 아파. 그럼 이만. 칠할 때만 끌어야겠다 이거 좀.
근데 윤전이 복싱 배웠는데 지겠어 설마?
아이씨 그거랑 뭔 상관이야 이거. 나 지금 배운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거.
일단 아무튼 이겨봐. <laughs>
삼 렙 찍고 할게. 삼 렙 찍고.
고!
삼직
그니까 레벨업 레벨업 이거 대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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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시다 이거. 아 안녕하세요. 이거 자이라부터 자이라 자이라 노플 자이라 노플.
아, 아, 죽었다.
자, 너도 맞자.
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평가 평타가 이게.
어이구.
어?
먹었다.
그 역갱? 그 역갱이 되나 이게?
요 게임 많이 늦었는데 좀?
좀 많이 늦으시긴 했어 이게. 개싸움? 개딱지 올라가 줄까?
한 먹을 것 같은데?
근데 이거 난, 나한테 죽겠는데 얘?
개딱지 올라가 드릴게 이거. 개딱지 먼저 올라갈게. 이게 이 레벨이야 근데 그 부에? 아니 뭐야 이거 버그야?
버그임.
와. 와 이거 오면 따는데.
나이스.
아 땡기바리. 아 트플 오케이. 노플.
잡았다.
아 이거 아깝다 이거 안 돼.
와 잠깐만 저게.
근데 이거 집만 보내도 라인 다 타. 아 이거 먹고 가나 이거? 어? 먹고 가려고 해?
어?
너 미쳤지 이거.
정글.
나무 새끼 씨.
여기까지. 아 이거 미리 아파 이거. 식물 이거 씨.
아까 못 쳐줘요
아 진짜
식물인간이야.
거기.
식목일적이네.
아 일단 아직까지는 그랩 적중률 백 퍼센트 달성. 아 다행. 어 스타트가 좋은데?
아 정말 식목일적이야.
아, 비상 저, 야, 비상 저 그냥 스노블이 그냥 존나 쑥쑥 굴러가다 루느 마냥 그냥.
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.
괜찮아. 바텀 버스 타.
오케이, 이게 답이지.
<laughs> 어 김강민 캐리 선언?
근데 약간 문제가 있는 게 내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던질 때가 있어가지고 이게.
<laughs> 빡 끔빡 하시는구만.
아. 저쪽은 저 저쪽은 저게 패시브구나.
응 약간
<laughs> 그니까 패시,
내가 탑할 때 습관을 못 잊었어.
아 여기 여기는 시 여기는 씨에스를 못 먹는 게 패시브라.
패시브가 하나씩 있으시네. 아, 아.
그럴 수 있죠. 아 근데 그런 거 치고 잘 드셨는데?
그니까.
지금 이 악물고 먹고 있기 때문에. <laughs>
아. 아니 르블랑인데 이 정도면 라인전 잘 되고 있는 거 아닌가?
아지르는 씨에스 못 먹으면 큰일 나긴 해.
르블랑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.
근데 르블랑 상대로는 나쁘지 않아. 근데 르블랑이 아무것도 안 하네.
지금 어 원래 원래 아지르가 밀리는데
그진가
이 악물고
르블랑이
아지르가 되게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.
대기하면
어.
어
비둘기 솜털 다 빠지는데 저거.
솜털이 뭐야?
<laughs>
좀 지금 감 감정까지 감 감정까지 터지면은 그냥 전기구이 돼 전기구이.
<laughs> 다리까지 다 뽑힌다. 오, 안 맞는 거.
피해주면서.
피해주고. 뭐라 분명 피했는데 왜, 왜 아프지?
아이고.
탑 거의 일 렙 하네.
아씨.
됐다.
이건 아니지. 그래도 밀 건 밀어야지. 시간 밀어야 되고.
할 건 해야지.
음. 용은 안 치거든요 이거. 어?
왜? 끊겨 이게?
아 야르?
어어어 씨발.
아이고 르블랑 간다.
나 해보자 이거.
르블랑 가는데
잡으시고 이거 나 위에 올라갈게 이거 일단. 가는 중.
디아이
가는 중이긴 해.
<laughs> 와 레전드 도주. 어 한번 볼까 이거? 여기로 올 것 같은데. 아 제와 드네. 네, 드시죠 이거. 예.
어 나 이러면 죽겠는데.
안돼 뛰는 중.
사-
가고 있어.
뛰고 있긴 한데 이거.
아 잠깐만.
어 이, 이러면은 살 수는 있는데 내가 뭐 이득을 볼 수가 없겠네.
아, 아씨 미친 대포 못 먹었어.
여기서 힐로. 이게 이게 봉풀주죠 이게.
<coughs>
나 mana가 없어가지고.
이봉주라고요?
네? 이봉주라고는 안 했는데?
이게 봉풀 줄였어 이봉주?
아이씨.
어렵다. 아 그거 다 해볼
아 인준한테 개드립 전파당했네. 아씨 그냥.
그거 다 해볼 것 같은데 좆됐다.
아 인준 너 때문에 내가 개드립 전파당했잖아. 너한테 감염당했잖아.
야 이거 야 잠깐만 이거 트리스타나 좀만 기다려봐 이거. 나 위에 다이브 하고 좀 하고 올게 이거.
다방.
아 왜냐면 그부가 위로 뛰었어 이거.
전 그냥 돌 맞고 죽겠는데?
아 못 이겨 이제 그냥 처 처음부터 해 가지고 망해 가지고.
아이번 힐? 어 아이번 세다.
잡아주세요.
강력한 아이번.
아이번 톡? <laughs>
이름 이야기네.
아이번 강력한 거 봐라 이거.
이름 이야기네.
존나 맛있네.
아이번 톡? 죽여버리는 거 봐라.
<laughs> 강력한 아이번.
야 아이번 평타로 죽이는 게 쉽지 않은데 저기.
아이번 펀치. 어? 뭐야 이거?
아이언 펀치요?
가고 있음.
일단 이거부터 풀면서. 아이고.
이러면 난 그냥 발 망했는데.
이게 되, 되나 이게 아이번이 이게? 아이번 데미지가 나오나 이게?
아이번 나왔어요.
오우씨. <laughs> 아이번님. 어.
아이번이 생각보다 좋아.
다시 내려가겠습니다. 냅다 텔 받길래 뭔가 했는데 그냥 진짜 잡으려고 산 거였구나 이거.
넵텔.
경험치 먹어야겠다 근데 너무 경험치를 안 먹고 돌아다녔어. 덕분에 트리스타나가 이 렙이긴 한.
날먹 와 그냥 날먹이긴 하다 그냥 진짜 날먹이긴 하다.
<coughs>
피해주고.
아니 이거 방금 봤네.
가는 중.
나 가는 중이긴 해. <clears throat>
속박 어떻게 안 되나 이거? 좀만 한 턴만 버티면.
개새끼야.
더블유 돌겠는데 르블랑. 어 그치 버티고.
오, 잘 썼네.
아 까비 이거.
내려와, 내려와.
어?
나 내려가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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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식물 여자 올라간다.
아 잠깐만 이거?
아 여기 있다.
잡아줘! 데이지! 데이지!
데이지 아나 저만 돌아 이거 저만 돌아. 아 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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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이지 데이지가 이게 가는 중 가는 중. 그랩 있어 그랩 있어.
아, 그, 빡.
아 근데 데미지가 좀 많이 센데. 땡겨 이. 아 씨.
그렇지, 그렇지.
되나 이거? 여기까지 이거 이거까지 데이지 데이지 뻘 데이지 뻘.
네네네네, 무조건 돼, 무조건 돼.
아 나이스.
그렇지.
아 좋아요.
와, 이러면은 아지르 개같이 부활.
라인까지 다 박히네. 와우.
우리, 우리 망치면은?
아까 르블랑 르블랑 텔도 뺐지.
<coughs>
마, 망치맨? 망치맨은 뭐 알아서 잘 될 거야 뭐.
아니, 건실한 청년이라
살려 살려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절대 못 이겨요.
망치면 우야노.
유충 뛰어야 되나 이거? 아 여기 있네. 아 그거 아래네. 어찌 이거 살 수 있나 이거?
나요?
아니 아니 그거 아니고 저기 아이폰. <laughs> 잘 찾았네 잘.
그거 아래.
반반처럼 보여도 반반이 아니야.
뒤 들어오나 이거? 르블랑 들어오나?
안 들어오는데.
반반치.
위에 시야만 보고
미드비야, 미드비야. 밑에 또, 밑으로 내려가요, 얘. 나이스, 다시 갔네.
어, 잠깐만. 아, 아, 북을 하나 놓쳤다. 씨.
다시 다시 내려가야겠다 이거.
손해. 근데 우리 불치는 집 나가서 언제 들어와?
나를 뭐야 개 먹는데? 나를 개를 먹네. 집 나가서 언제 들어가냐고? 얼른 들어갈게 이거. 좀 좀 집 나간 지 오래돼가지고 들어가야 할 것 같아. 경험치를 많이 놓쳤어.
이 정도면
아 근데 이- 아 이게 유충 싸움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.
아, 봐 그러면 그냥 상관없어.
어 그러니까 이 정도 자리 이 정도 했으면 자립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.
야, 이 정도면 출가가 아니라 가출해버렸는데 진짜.
아 천 아 천구 안 나오나?
와드 있나?
여기 이길 것 같은데. 제발 좀.
아이고 이건 좀 오버고. 이거는 봐드릴게 이거. 그 위치만 잘 잘. 아 여기 있네요.
뭐 내가 이길 수 있을까?
강타 쓰네.
까비.
강타 이러면 구백 강타인데 그니까.
이 대 일?
아, 이거 미친.
예.
간주.
오,
아 이거 안 보여 이거.
나르 나르
이걸 피했네?
아, 씨, 미쳤나.
나르가 나르가 나르가.
오케이, 오케이. 나를 곧 있으면 변신한다. 나를, 나를 변신한다. 나 변신한다.
오케이 빠지 빠지
빼빼빼빼빼.
궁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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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있어.
백공 안 됐어, 백공 안 됐어.
아 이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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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니, 저기, 가-
이거
우와.
저, 저기 붙어라.
뭐야 우리.
이게 이렇게 되네. 신기하게 되긴 했는데 어쨌든 결과는 좋았. 결과는 다 잡았어 우리.
나이스, 나이스.
좋았다.
결과는 성공.
우리 용까지, 용까지.
오케이.
유충, 유충도 없고.
아저씨 나 돈 벌어 벌어놨어 이거 다시 집으로 돌아갈게 이거 이거.
아 미친 꽃 때문에 더블 킬 못했어. 아 존나 열받네.
<laughs>
이것도 십오 각이 나오는데.
이거 이런 게 터졌네 이게 어떻게.
미친 식물 여자.
초반에 좀 불안불안했는데 이게 잘 됐네 어떻게. 뭐야 이거 왜 올라와 이거.
망치맨 망치맨 개같이도 부활.
어, 어, 식, 식, 뭐야, 식물 여자 뭐야?
<laughs> 그러니까 망치면 떡상하셨는데.
아니 식물 여자 좀 미치겠다니까.
아이씨.
링기지 형님.
그러니까 식 식물여자 뭐하는 놈이야 저거 씨. 어, 쿠카 밥도 다 됐다 이거. 씨.
뭐야? 아 저거요?
아 발 풀리니까 편하네 이거. 아 재화도 있네. 얍, 얍,
뭐야 너 노예 생활했어?
얍, 씨. 예? 노예 생활했냐고? 아이 발 풀리니까 아이씨. 뭘 발 풀리니까 편하다니까 이게 씨. 무슨 노예 생활을 했다고 이거.
<laughs>
야, 흑인이야 내가 이거. 어?
엥? 비하 발언?
아 이거?
예?
이런 거 한번 보여줘야지 이거.
이거 무슨 각이야 이거? 그
자이라 궁이 있나 이거. 아 이거 나 어 이랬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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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구나
아 그거 같다 그거 같다.
가고 있어.
이랬어 했구나 이거 이랬어 했구나 이거.
어, 용각 있다.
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.
아니 이런 저 이상한 뭔 차력쇼 보여주다가 어?
<laughs> 한번 던져줘야지 뭐 이거. 이거 패시브 돌 때 됐잖아 이거.
아 인정.
간중.
투명자라 이 새끼들 약간 던지는 디엔에이가.
아 나이스. 아, 아 아이번 센데요 이제. 이제 진짜 센데 아이번. 데이지 데이지 출발.
제리 그 제리타임 간다 제리타임.
르블랑 뭔가 이상한데 르블랑 이거 꼬름하냐 이거. <laughs> 더블유알을 저렇게 한다고?
르블랑 하는 애가 아닌가 본데.
어?
어 저 그렇게 하고
얘 뭐야 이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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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. <laughs>
나이스.
아이고 잘 가라. 아 야르. 근데 아직도 육렙이 안 시켰는데? 경험치를 얼마나 못 먹은 거야 이거.
라인전 해야 경험치 들어가든 말든가 하지.
어 이거 봐라. 아 더블유 아 이거 궁 썼네. 아니 궁이 벌써 돌아 이거. 아하. 더블유 빠져가지고 궁이 했는데 더블유가 돌았는데 궁이 도는 거지.
제리가 어디 갔니?
그브 위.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걸고
에이 다이브를 뭐 했어 고아 마냥.
뭐야 이거.
설마.
<laughs> 올라간 중.
시야 다 먹어놔야겠다 이거.
아 또 대포 먹었네. 아 이게 자꾸 이제 계산이 안 돼.
말 안 했어 아무도 몰랐는데 말해서 알아버렸다 이거.
아 이렇게 열받네.
어? Thank you.
어?
네. 아니
아이 벽 넘어가는 거 봐라 이거.
나이스.
아 이 사기침 봐라 이거.
아 <laughs> 야 지방가?
<laughs> 아 근데 너무 얘네 무빙이 안 좋다는데 다 땡겨지네 그냥.
이것도 땡겨버려 한번 해봐 이거.
안돼. 땡기바리 하면 인정.
르블랑 미아? 오케이 르블랑 미아 오케이.
르미 르미끄동.
아, 왜, 왜, 나 왜 이래 오늘.
어우 저기 있다 르블랑. 르블랑 저기 보였으면 이거 달려야지 뭐 이거.
아 잠깐만 이거 내가 맞네. 아.
아 오늘 미쳤는데요 그래 이거.
와,
아.
나이스.
왜 이리 세? 오. 한 달만 더.
<laughs> 탑 십육 나왔다 저거 씨. <laughs>
<laughs>
저건 인정이긴 해.
저 바텀 간다.
저 뭐야? 응나치까?
야, 할만한가 이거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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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제리가 풀피라서 안 돼요.
난 못 살 때 그럼. 아니 애초에 근데 좀 오는 순간부터 나는 죽는 엔딩이긴 했었는데
아 윤카.
아쉬운 거지 뭐. 나 텔이 있으니까 텔로 복귀할게.
아니 텔 왜 있어 이 새끼.
아 그거 봉불 주니까요.
아 영주.
아이씨. 아, 바로 다시 가버려. 네? 트림 뭐야?
뭐야? 윤전 트름하지 말라고. 자제하라 했지. 아니, 병 걸렸으면 병원 가 제발. 어?
어디 갔어 이거? 여기냐? 어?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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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안, 안, 안 될 것 같은데?
아, 아 이거는 이거는 뭐 이도 있어가지고 사실 그냥 던져본 거였어.
어 그래. 어, 걔 너무 빨라. 상당히 멀어. 아니 제리 때문에 힘들어.
와우.
와우.
아 제리 좀 집중 가 제발.
전령 전령 가는 것 같은데. 전령 쪽으로 올려야겠다 이거.
가는 중.
아, 야, 맞아? 개억간데.
아 유기가 자연스러워졌다. 큰일 났다.
예? 아니 뭐 더 큰 대의를 위해서 뭐 약간.
나라 날아오고 있어.
야 나도 데이야 임마.
아이고. 아 이거 연막탄이 너무 짜증나네.
김데이
어 이거 끌었다. 어, 아 이거 안 끌려 이걸?
꼰대이다
아 잠깐만. 어, 나를 뭐야 이거?
나를 공 나를 공 나를 공.
그 식물여자
아니 아니.
야미!
올라갔네. 어 미친 식물여자 저거 씨.
어디 갔어 이거 르블랑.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여기로 간다.
뭐야? 깝치지 마.
나이스. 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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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역시 망치맨. 에? 지제이야?
그러니까 끝나버렸네. 야 thank you.
뭐야?
아 쉽다 쉬워.
와 잠깐만. 아니 잠깐만요 이거. 아니 데이지 증명? 아 데이지가 아니라 아이번이죠?
아이.
사실 데이지가 본체긴 해.
아 씨.
아, 그건 데이지 아니었어?
<laughs> 아 이름이 아이번이었네 이거. 아.
데이지가 거의 본체야 저거. 어 뭐야 이 판 이후 실버 투인데? 왜 이렇게 쉽게 올라가지?
<laughs>
미치겠네.
이 승률 백 퍼센트인데?
네? 레전드 마스.
아니 너무 쉬운 거 아니야?
아니, 상민님 궁금한 게 요즘에는 그 나서스 정글 안 하나요?
<laughs> 아니, 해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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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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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달라고 한 건 아니었는데 이게.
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
해달라고 한 건 아니었는데 이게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딱 걸렸네 이거.
<laughs>
뭐하냐 인주원. 자극하면 어떡해.
아니 아니 씨. 그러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이게.
중이잖아 지금. 아 탑이다.
나 입맛 다신다.
야 또 누구야? <laughs>
아이씨. 아 원딜이네 이거.
아, 아,
어 인주원 바텀 같다. 와. 안되겠다 이거.
정글이네?
한번 재미 봐야겠다 이거.
또 또.
아 잠깐 아우 잠깐 이상한 초상화 이상한 게 올라오는데 이거. 잠시만요 이거.
야 저 밴하라고. 야 저 밴해 저거 씨.
<laughs> 씨.
아, 넬리스 밴해야겠다.
흠.
아 뭐 밴하지? 이 카이사 센 거 같으니까 카이사를 밴을 하자.
아니 카이사 라인전이 쫄려서 밴하는 거야 지금?
예?
아씨.
라인전 때문에 밴한 거 아니야? 카이사가 라인전 눌러놔도 아 친하지 말라고.
야 너 진하지 마.
오케이 인정.
진하지 마. 자꾸 그 높이 단차 때문에 못 맞춰 자꾸.
아니 제트축이 왜 있냐고 이거 게임이 이게.
이, 이 새끼 그냥 벗어났는데 자꾸 제트축 타령하는 게 존나 웃겨 그냥. 아니 좀 잘 좀 맞춰봐.
미안하다. 와 미스포춘?
아 미포? 아 근데 미포 잡을게.
미포는 뭘 해야 되지?
미포 잡을게. 시비르, 자야, 징크스. 근데 쟤는 거의 못 이겨 진짜.
예.
후반 가야 돼.
아 그냥 일 대일로는 웬만해서 일 대일로 못 이긴다고?
쟤 이기려면 그냥 파밍해서 후반에 이겨야 돼 쟤도.
오케이 그러면 이지로 가겠습니다.
어 이즈도 나쁘지 않아. 근데 이즈는 거의 비등비등하긴 해. 이즈는 그냥 아예 원딜 힐 없애긴단 말인데. 아니 내가 좀 잘하는 거 좀.
어 다 지났다 이거. 못 골랐다 이거.
어이구!
어?
아니!
<laughs> 상민, 상민님 다 지났다 이거.
아니 박상민이 햄.
아, 예, 아, 아, 아.
에, 해, 해.
네? 아, 네? <laughs> 네?
예 예예? 예 예?
응?
예?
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구만.
아.
아 이게
오케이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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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<laughs>
아니 아니.
<laughs>
아 다 도망갔어. 뭐 여기까지 할까요 그러면?
오케이 이번 기회에 이번 기회에 그럼 여기까지. 오케이.
여기까지.
그래 이게 맞지 근데 사실. <laughs> 원래 빨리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죠? 빨리 끝낸다기보다는 그 이겼을 때 박수 칠 때 떠나는 게 맞긴 해.
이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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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여기까지.
아 고생했습니다.
저 관전이나 한번 해볼까?
와우. 뭐야, 나 마이크 꺼져 있었잖아.
수고하셨고요.
예 맞습니다. 마이크가 꺼져, 꺼져 있었어 사실.
저 김기조 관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니까.
오케이.
갈게요. 자 이제.
네 고생했습니다.
아, 진짜 어떡하지?
상민이네.
차라리 정글했으면 뭐라도 하겠다, 씨발.
화이팅!
안녕하세요.
다
여기로 도망쳤어요. 여기로 여기로 저기 끝났습니다 이제.
아.
네,
빨리 응원해. 아니, 왜 시야 잡을 생각도 안 하는 거야?
어,
새끼들아.
바로 안 치네.
저, 저, 저 티어의 답답함이 시작돼버렸다 이거.
벌써 극대노가.
아, 진짜 아픈 거 같아, 씨발.
벌써라기엔 삼십팔 분이야.
그니까 전판 쳤더만.
어, 염탄 봐라.
이미 확인돼버렸어 이거.
아니, 이런 말하기 미안하지만 바텀이 심한 똥을 싸서 쳤던데.
좋아. 미안, 미안한데.
넌 일본이나 한국 출신이
똥이라고 하더래. 제발 빼, 제발.
안돼, 지금 벌써부터 저 티어 답답함을 느껴버리고 있어 이거.
아! 풀 정도면 그렇게 막 저티어는 아니잖아 그래도.
아야, 존나 저티어야, 씨.
아니, 다이아가 보기에는 다이아가 보기에는 저 티어 맞지 그때.
이 새끼들 다 좋아.
에메랄드까지는 와야 그래도.
아, 아, 중간에 에메랄드 껴져 있구나.
나 진짜, 야, 이거 씨발, 나 안 해. 병신 새끼.
안돼.
아니, 브로지들 왜 대체 시야를 그냥 주는 거야?
껴져 있구나.
와, 나 이게 제일 이해 안 간다고. 바론 타이밍인데 용, 아니 왜 반반 가는 거야 대체 게임이 진짜.
<laughs>
진짜 왜 fucking 반반 가고 있는 거야, 씨. 아, 진짜 존나 소리 진짜.
아, 메이플 할까? 메이플도 재밌는데.
병신.
메이플이요?
가 그냥 씨발.
지금 롤스타
아, 야, 르블랑 이제 너무 세. 못 이겨.
야, 갈리오 더블 써.
롤스탁도 귀찮지도.
아, 저 새끼 분신했다가 궁 썼어.
님이 깔았어.
분신 같은.
아래? 아니 근데 약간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러면 박상민이 상민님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그러면. 아까 전판에 그, 그 뭐, 뭐 픽하려고 한 거였어 근데.
그니까 마이크 껐어.
약간 아 그래? 손이 꼬이신 것 같아가지고 이게 뭔가 픽을 하려고 한 것 같긴 했는데.
아, 빨리 끝냈어야 돼. 나 셀 때. 이제 못 이기잖아.
뭘 빨리 끝내 병신들이 뭐 끝낼 생각도 없더만.
어 맞아. 넌 영국의 일부지. 라며 해외에서는 아시아면 한국, 중국, 일본.
아, 혼자 못 막는데.
중국 지우는 건 줄 알고 기대했네. 동남아 발작시킨 서양의 아시안 밈. 난 아시아에서 왔어.
넌 일본이나 한국 출신이 아니니까 아시아인이 아니야.
뭐야, 대화한 거 왜 없어졌지 이거?
뭐, 뭐가 없어져?
아, 진짜 개 병신고아들 진짜.
응?
뭐가 없어져?
아, 나 그
너도 못해 드레이븐.
대화한 것까지 하고 넘겼는데
아, 살았다. 너도 못해 드레이븐 하고 싶었는데. 아, 내가 진짜 얼탱이가 없는 게 왜 게임을 이렇게 끄는 거야 진짜 이해가 안 가.
중국, 일본만 인정한다.
아, 나 이 게임 이렇게 끌리는 게 진짜 이해가 안 가고 반반 가는 게 이해가 안 가고.
중국 지우는 건 줄
니 근데 리신이 조용히 리신이 조용히 있어서 그렇지 리신이 제일 병신이야 씨발.
맞아.
르블랑한테 옵젝을 두 개나 쳐뺏겨?
유행이라는데 외국인들 반응.
아, 이 새끼 나가 뒤져야 돼.